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로 보는 타로카드 호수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십구 년 삼월 별자리별 운세를 보려고 합니다. 카드는 이렇게 두 가지 카드를 사용하겠습니다. 카드 스프레드 해볼게요. 이천십구 년 삼월달 쌍둥이자리 분들의 종합 운세입니다. 이번 달 쌍둥이자리 분들은 뭔가 깊이 있게 생각하는 모습의 카드가 첫 장의 카드로 나왔기 때문에 고민이나 생각이 깊어지는 그런 한 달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원하던 것들이 해결이 차차 되면서 금전적인 이득은 있을 수 있으나 만족스럽지는 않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하지만 앞으로 금전적 상황을 나아지게 하기 위한 어떤 방법, 목표 설정은 할 수 있는 그런 달로 보여집니다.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 공부가 매우 잘 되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계획을 철저하게 세우고 어떻게 어떻게 공부를 하겠다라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데, 학교를 다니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 새로운 마음가짐이 성적을 올리는데 또는 자격증 시험을 보는 데 있어서의 준비가 확실하게 되는 달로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정생활, 식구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큰 문제적 상황은 없는데 금전에 대한 필요성이 많이 느껴지는 그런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금전적인 부분의 상황이 쉽게 풀리지 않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상황이 힘들어지거나 어려워지는 그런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크게 고민하지 않으셔도 되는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연인이 있는 쌍둥이 자리 분들은 이번 달에 서로가 서로에게 관심을 가져주거나 챙길 수 있는 상황은 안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각자의 생활이 바쁘거나 각자 해야 될 일이 많아서 서로의 상황을 이해해주지 못하는 상황들이 보입니다. 약간 소원해지는 거지 뭔가 문제가 생기거나 싸움이 벌어지는 그런 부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서로 좀 바쁘거나 일이 많아서 연락이 좀 뜸할 수도 있다. 나에 대한 상황을 상대방이 잘 알아주지 못할 수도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서 넘어가시면 큰 문제 없으실 걸로 보여집니다. 이번 달 쌍둥이 자리 분들은 건강적인 부분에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약을 먹거나 병원에 다녀야 하는 일들이 발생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건강관리를 하시고 특별히 꼬박꼬박 챙겨서 먹어야 하는 약이 있으시거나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셔야 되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엔 꼭 넘기지 마시고 검사 또는 약 챙기시기 바랍니다. 결혼하셔서 배우자가 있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 배우자분이 굉장히 바쁘고 움직임이 많은 카드가 나왔습니다. 배우자가 나를 좀 신경 못 써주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그 상대방분이 뭔가 일적인 부분에서 바쁘시거나 이번 달에 꼭 해야 하는 그런 일들이 있어서 그런 거니까 너무 그렇게 서운하거나 속상한 마음을 내비치지 않으시는 게 두 분 사이에 큰 트러블 없이 한 달을 보낼 수 있는 방법이 되실 것 같습니다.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 또는 유산과 관련된 이슈가 있으신 분들은 이번 달에 상황이 나한테 이로운 쪽으로 흘러가지 않는 모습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뭔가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번 달은 투자를 적극적으로 하지 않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법적인 문제가 있으신 분들도 이번 달에 내가 선택하는 어떤 선택사항이라든지 결과는 결국 나중에 후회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행이나 이사, 이동과 관련된 이슈가 있으신 분들은 이번 달에 내가 현명한 선택 또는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확인을 해보거나 파악을 해야 되는 그런 모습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미 이동이나 이사에 대한 준비가 확실히 되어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괜찮겠지만 아직 상황적으로 봤을 때 계획만 세워놓으시고 좀 상황에 대한 정확한 그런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이번 달에 좀 많은 것들을 알아보고 정보를 수집하셔야 된다. 그래야 이동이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많이 알아보시고 이미 좀 많이 알아봤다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좀 더 상황 살펴보시고 특히 서류 검토라든지 도장을 날인해야 되는 일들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그 이동과 이직에 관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도장 날인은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시고 현명한 판단을 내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업을 하시거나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 새로운 프로젝트 또는 새로운 일을 추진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계획하고 있던 일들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이번 달에 새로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 이동에 대한 일들이 이직과 관련된 그런 상황에 있으신 분들은 내가 원하는 조건에 좋은 이직을 하실 수가 있다. 운이 좀 잘 따르는 그런 이직을 하실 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셔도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인분들, 친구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이번 달 모임이나 어떤 초대를 받는 상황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금전적인 부분에서 내가 너무 여유를 부리면 안 된다, 이런 모습의 카드가 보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결혼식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모임이라든지 이런 곳에 가셔야 하는 그런 계획이 잡혀 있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나의 금전 상황에 맞추어서 내 수준에 맞지 않게 많은 돈을 쓰시는 거는 앞으로의 상황에 있어서 금전적으로 힘든 상황으로 이어져 갈 수 있기 때문에 나의 지금 상황에 적정한 금전을 쓰셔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번 달에는 지인분들, 친구분들과의 어떤 상황 속에서 돈 쓸 일이 많은 그런 한 달로 보여집니다.
이번 달 황소자리 분들은 밖으로 나가려는 에너지는 강하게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많이 움직이지 않는 모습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나가려는 그런 마음과 게으름이 동시에 보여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심리적으로는 나가고 싶지만 육체적으로는 나가지 않는 모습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계획만 세우시다가 그냥 시간을 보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해야 될 일은 바로바로 처리하시는 그런 모습이 필요한 한 달로 보여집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달 쌍둥이자리 분들의 전체 운세를 살펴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운이 가득한 한 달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